봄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어느 날 구하나와 황진구의 결혼식이 드디어 열린다. 식장은 밝은 꽃으로 장식되어 있고 은총이는 하얀 드레스를 입고 들뜬 모습이다. 하나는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거울 앞에 서며 속삭인다. 여기까지 올 줄은 몰랐어. 엄마가 보면 참 좋아했을 텐데. 진구는 예식장 입구에서 손님들을 맞이하며 연신 미소를 띈다. 여진은 은총의 머리를 다듬어주며 말한다. 내가 웃고 있으니 나도 괜히 마음이 놓인다. 하나야 고맙다. 우리 가족이 되어줘서. 이때 식장 외곽. 명지는 감옥에서 송환 도중 허위 질병으로 인한 의료이송을 유도해 결국 탈출에 성공한다. 하지만 그녀의 얼굴엔 과거의 증오가 아닌 깊은 허탈감과 공허함이 남아있다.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묻는다. 정말 이게 내가 원하던 결말일까? 그녀는 웨딩홀 근처 한적한 언덕에 자리를 잡는다. 그리고 멀리서 하나와 진구의 결혼식장을 지켜본다. 식장에서 웃고 있는 여진과 은총, 그리고 하나의 모습을 바라보며 중얼거린다. 저 아이가, 그 아이가 저렇게 웃을 수 있다면 내가 졌구나. 하지만 그녀의 눈가엔 여전히 슬픔이 어려있다. 결혼식이 시작된다. 꽃길을 따라 하나가 입장하고 하객들의 박수 소리가 울려 퍼진다. 진구는 눈물을 참으며 하나의 손을 꼭 잡는다. 사회자는 말한다. 두 사람은 서로의 과거와 아픔을 모두 이해하며 오늘 이 순간부터 새로운 미래를 함께할 것을 맹세합니다. 결혼 서약을 마친 후 하나는 마이크를 들고 조용히 말한다. 여기 오기까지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요. 누군가는 저를 미워했고 누군가는 지켜줬어요. 하지만 전 용서하고 싶어요. 더 이상 그 사람의 어둠 속에 갇혀 살고 싶지 않아요. 오늘은 사랑으로 시작하는 날이에요. 하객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박수를 보낸다. 여진은 조용히 손수건을 꺼내 눈가를 닦고 은총은 밝게 웃으며 언니 예뻐 라고 외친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은총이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걸 여진이 알아차린다. 은총이 어디 갔지? 하나는 놀라며 주위를 둘러본다. 진구와 지석도 다급히 주변을 찾는다. 잠시 후 식장 후문 쪽에서 은총을 데리고 있는 명지가 모습을 드러낸다. 손엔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다. 그녀는 조용히 말한다. 무섭게 하지 마. 데려가려는 거 아니야. 그냥 마지막으로 얼굴 한번 보러 온 거야. 은총은 하나를 보며 달려가고 하나는 아이를 꼭 끌어안는다. 명지는 멀찍이 떨어져 묵묵히 바라보며 말한다. 이 아이 웃는 거 처음 본다. 난 그 웃음을 한 번도 지켜준 적 없었구나. 지석이 천천히 다가가며 말한다. 명지씨 이제 끝내요. 더 이상 상처 주지 말고 당신도 당신 자신을 용서해요. 명지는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인다. 그래야겠지. 나도 지쳤거든. 그녀는 순순히 경찰에 체포된다. 하지만 더 이상 예전처럼 광기 어린 눈빛은 없다. 명지는 마지막으로 하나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한다. 지켜줘. 저 아이들을 나 대신. 며칠 후. 결혼식은 다시 열리고 이번엔 조용한 가족 중심의 예식이다.
진구와 하나는 가족들 앞에서 서로의 반지를 끼워주며 말한다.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상처도 이겨낼 수 있어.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아픔도 사랑이 돼. 은총은 꽃을 들고 앞에서 춤을 추고 여진은 미소를 머금으며 두 사람을 바라본다. 식이 끝난 후 지석은 세영에게 조용히 묻는다. 이제 뭐 할 거야? 세영은 하늘을 바라보며 말한다. 이제야 진짜 윤세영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처음부터 다시 나답게. 그녀는 여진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고개를 숙인다. 그동안 미안했어요. 이제야 진짜 진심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진은 그녀를 껴안는다. 내가 얼마나 아팠는지 이제 알아. 미안했어, 세영아. 마지막 장면. 햇살이 가득한 공원. 하나와 진구, 은총, 그리고 세영과 지석은 함께 돗자리를 깔고 앉아 웃으며 도시락을 나눈다. 은총은 손을 흔들며 외친다. 이제 우리 진짜 가족이야. 카메라는 하늘로 올라가고 화면에는 자막이 흐른다. 신데렐라의 유리구두는 벗겨졌지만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의 구원자가 아닌 자신의 힘으로 걸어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곁엔 진짜 사랑이 있었습니다.